안녕하세요. 편선생입니다. 오늘은 편의점 업계를 이야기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나라, 바로 편의점의 원조 일본과 한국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은 우리나라 편의점들이 일본을 얼마나 따라잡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일본 편의점은 왜 그렇게 넘사벽인지, 또 한국 편의점들은 앞으로 어떻게 가게 될지까지 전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점주님들 또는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시곤 합니다. 일본 편의점은 매장도 크고 품질도 좋고 종류도 많던데 한국 편의점도 저렇게 될 수 있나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지만 결론은 이렇습니다. 일부는 따라가고 있고 일부는 이미 추월했고 그리고 일부는 구조적으로 따라갈 수 없다 입니다. 왜 이런 결론이 나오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 일본 편의점이 전 세계적으로 넘사벽이라고 불릴까요? 이건 규모를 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일본은 세계의 거대 편의점 브랜드가 시장을 잡고 있습니다. 바로 세븐일레븐, 패밀리마트, 로손인데요. 세븐일레븐은 일본 내에서만 약 2만 개 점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패밀리마트 역시 1만 6천 점대 매장을 갖고 있고요. 로손도 1만 4천 점 가까운 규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세 브랜드를 합치면 무려 5만 점포가 넘는 수준입니다. 일본 전체 편의점 수는 최근 기준 약 5만 5천 개 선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재밌는 건 우리나라는 인구가 일본보다 한참 적은데 편의점 점포 수가 이미 일본을 따라잡았다는 겁니다. 숫자만 놓고 보면 한국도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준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라 질입니다. 여기에서 일본의 진짜 강점이 드러납니다. 한국의 편의점, 예를 들어 업계 1, 2위인 CU나 GS의 점포당 일매출은 대략 180만원 전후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업계 1위 일본 세븐일레븐은 어떨까요? 세븐일레븐 일본 본사 자료에 따르면 점포당 하루 평균 매출이 약 69만 1000엔, 한국 돈으로 약 650만원 수준입니다. 즉 하루 매출만 비교해봐도 약 3, 4배 차이가 나는 셈입니다. 바로 이 매출 차이가 일본 편의점이 넘사벽이다라는 말이 나오는 진짜 이유입니다. 점포수는 비슷해졌지만 점포당 매출력, 상품력, 운영 효율성, 물류 시스템 등 편의점 체인으로서의 완성도는 아직 일본이 훨씬 앞서 있다는 의미죠.
그럼 왜 일본이 이렇게 커졌을까요? 첫 번째는 도시 구조 자체가 편의점 중심입니다. 우리나라는 대형 마트에서 온라인 중심으로 발전했지만 일본은 오래전부터 동네 생활 필수 인프라는 편의점이었습니다. 아침에 회사 가면서 도시락 사는 것도, 저녁에 맥주랑 간단한 안주 사는 것도, 동네 주민센터 기능도 편의점이 대신합니다. 거의 동네 공공시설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두 번째는 본부의 상품 기획 능력입니다. 일본 세븐일레븐의 도시락, 샐러드, 디저트 등은 국내 점주님들에게도 인정받는 수준입니다. 특히 세븐일레븐이 강조하는 FF 제품력은 이미 세계 레벨입니다. PB 상품들 또한 훌륭합니다. 세 번째는 대형화된 매장 구조와 전용 설비입니다. 일본은 보통 40에서 60평을 기본으로 깔고 들어갑니다. 매장이 크니 진열 효율도 높고 신선, 베이커리, 튀김, 소프트 아이스크림 등 차별화 상품들도 강화할 수 있는 거죠. 한국이 절대 따라하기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이제 한국 편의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본의 모델을 가장 빠르게 따라가고 있는 곳은 GS25입니다. 업계 1위를 다투고 있는 CU도 노력은 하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GS에게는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두 브랜드의 스타일은 조금 다르지만 공통점은 하나 있습니다. 더 넓게, 더 크게, 대형화가 핵심인 바로 일본식 진화 모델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우리나라 대표 편의점인 CU나 GS 두 브랜드 모두 대형 점포를 선호합니다. 이건 내부 정책에서도 나타납니다. 넓은 면적의 점포를 오픈하면 개발 담당자가 가점을 받고 기존 점포를 확장하면 영업 담당자도 가점을 받는 구조입니다. 즉 본사 차원에서 넓은 점포 오픈해라, 기존 점포 확장해라 라고 사실상 유도를 하는 셈입니다. 왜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을까요? 넓은 점포일수록 상품 구색을 더 많이 갖출 수 있고 FF부터 즉석조리, 베이커리, 신선식품 등까지 고매출 상품군을 크게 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CU는 특히 대형 플래그십 매장 전략을 잘 보여주는 브랜드입니다. 홍대, 강남, 송도 같은 핵심 상권에 브랜드 컨셉을 담은 쇼케이스형 매장을 만들고 여기에 프리미엄 PB 상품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점포별 차별화를 크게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건 일본 패밀리마트의 컨셉 매장, PB 고도화 전략과 가장 가까운 방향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방법들은 가맹점 전체 확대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일본 세븐일레븐과 가장 비슷한 길을 가는 곳을 하나 꼽으라면 그건 단연 GS25입니다. GS는 최근 몇 년 동안 아주 뚜렷하게 일본식 편의점 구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FCS 전략, 즉 신선 강화형 매장 모델입니다. 여기서 FCS란 Fresh Concept Store의 약자로 FF, 도시락, 샌드위치, 샐러드, 야채 등 fresh 상품 비중을 늘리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도록 점포를 더 크게 만드는 방식이죠. 이건 일본 세븐일레븐이 수십 년 동안 쌓아온 성공 공식을 한국식으로 재해석해 적용하는 모습과 거의 동일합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한국 편의점이 일본처럼 대형화, 고도화된 모델을 그대로 따라갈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완전히 따라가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구조의 차이에 있습니다. 일본은 상업용 부지가 넓고 임대료 규제도 비교적 유연해서 30, 40평짜리 편의점을 만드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손, 패밀리마트, 세븐일레븐 같은 브랜드가 대형 점포를 적극적으로 시도할 수 있었죠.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특히 수도권은 땅값과 임대료가 너무 비싼 구조입니다. 본부임차 점포든 점주임차 점포든 대형 매장을 열면 월세 부담이 확 튀어오릅니다. 결국 한국에서 일본식 대형 편의점을 무리하게 확대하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두 번째는 인건비 부담의 구조적 차이 때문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최저임금 자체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구조입니다. 일단 일본은 주휴수당이 없습니다. 대신 지역별로 최저임금 차이가 있고 심야 특정 지역은 시급이 더 높아지는 방식이죠. 그럼에도 일본이 인력을 운영할 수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점포 일매출 자체가 한국보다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일매출이 높으니 인건비를 지출해도 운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일매출 200만 원 미만 점포가 허다합니다. 이 매출로는 일본식 인력 구조를 그대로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소비 패턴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일본은 고령화가 심하고 1인 가구 비중이 높고 동네 생활 중심 구조가 강합니다. 그래서 편의점이 생활의 중심 역할을 자연스럽게 하게 됐죠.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배달, 온라인 시장의 비중이 너무 크고 식품 구매 많은 부분이 온라인으로 이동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편의점만으로 생활한다는 문화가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결국 일본식 모델을 그대로 가져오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 소비 패턴의 차이입니다. 일본이 편의점의 원조처럼 이야기되지만 정작 한국이 일본을 확실히 앞서버린 분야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중 핵심 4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인 AI 결제 시스템입니다. 한국이 최소 3년에서 5년 정도 앞섰다고 합니다. 한국은 셀프 계산대, 무인 야간 운영 하이브리드 점포 등 디지털 기반 운영을 전국 단위로 빠르게 깔아버렸습니다. 반면 일본은 자동화 투자를 시작하긴 했지만 도입 속도와 통일성 측면에서는 한국을 따라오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 분야는 더 발전이 필요하겠지만 업계에서도 한국이 확실히 앞섰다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PB 신상품 속도입니다.
우리나라 편의점은 일주 단위로 신상품을 내놓을 정도로 트렌드 반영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편입니다. 인기 프로그램이 방영되면 바로 다음 주에 관련 상품들이 출시가 되곤 합니다. 디저트, 음료, 간편식, 협업 제품은 특히 PB 비중이 급격히 커지고 있고 품질 자체도 일본을 일부 추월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앱 생태계의 완성도입니다. 일본도 앱이 있다곤 하지만 한국에 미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편의점 앱 자체가 플랫폼급으로 발전했습니다. CU와 GS 앱을 보면 주문, 적립, 배달, 예약, 선물, 멤버십 결제까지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단골 고객들을 확보하기 위해 앱을 끊임없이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배달 시스템입니다. GS와 CU는 배달 플랫폼과 연동해 30분 내 도착하는 초근거리 배송 체계를 갖춰놨습니다. 한국 편의점 배달 품목수도 세계에서 가장 다양하고 물류 회전 속도도 일본보다 빠릅니다. 일본도 배달 자체는 있지만 한국처럼 촘촘하고 빠른 즉시 배송 구조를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즉 일본이 기반과 규모로 앞서 있다면 한국은 기술, 속도, 유연성에서 앞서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현재 편의점 업계에서 한국이 일본을 확실히 넘어선 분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먼저 일본이 여전히 앞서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형화된 점포 구조, FF, 상품 경쟁력, 그리고 이미 생활 인프라로 완전히 자리 잡은 도시 기반의 편의점 네트워크. 이 세 가지는 일본이 오랫동안 쌓아온 전통적인 강점입니다. 반면 한국이 일본을 빠르게 따라잡고 있는 영역도 확실합니다. 무인 운영 시스템, 모바일 중심의 편의점 운영, 트렌드 변화에 대한 적응 속도, 그리고 PB 상품의 새로운 속도, 다양성. 이 네 가지는 일본보다 한국이 훨씬 빠르고 훨씬 유연합니다. 특히 무인, IT 인프라와 모바일 결제 문화는 한국이 압도적으로 앞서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한국 편의점은 일본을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한국 시장에 최적화된 새로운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GS는 FCS 모델을 더 키우고 있고 CU는 프리미엄 대형점 전략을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 두 흐름이 앞으로 한국 편의점의 새로운 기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 변화가 얼마나 빨리, 얼마나 크게 확대되느냐, 바로 이 부분이 향후 한국 편의점 시장의 판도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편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